질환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신생아부터 청소년까지도 항문 질환을 앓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서 항문에 통증을 호소하거나 배변 시 피가 보인다면 부모님들은 크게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소아 항문 질환은 아이의 성장 단계와 배변 습관에 따라 생기는 경우가 많기에 조기 발견과 적절한 보존적 치료가 중요합니다.
소아항문질환은 신생아부터 청소년까지의 연령에서 항문과 그 주변에 발생하는 여러 질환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항문 주위 농양과 치루, 치열, 그리고 직장 탈출증이 있습니다. 신생아 및 영유아기에는 증상을 표현하기 어려워 통증이나 불편함이 울음이나 배변 거부와 같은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보호자분들이 평소 아이의 배변 습관과 항문 주위 피부 상태를 잘 관찰해 주시고 이상이 느껴질 경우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한 치료로 잘 회복할 수 있습니다.
소아 항문 질환은 겉보기에 성인과 유사해 보일 수 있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발병 원인과 연령별 특징이 다른데요. 소아는 대부분 선천적 구조 미성숙, 면역 반응, 배변 습관의 미숙 등으로 인해 항문 질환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성인은 좌식 생활, 만성변비, 과도한 음주 및 흡연, 스트레스 등 생활 습관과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소아항문질환의 원인은 나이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주로 아직은 미성숙한 해부학적 기능과 면역 기능, 그리고 아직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배변 습관 등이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영아기에는 항문 주위 분비샘에 염증이 생겨 항문 주위 농양이 잘 생기고 반복적인 변비로 항문이 찢어지는 치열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이가 배변에 통증을 느끼면 변을 참게 되어 그 결과 변이 더 단단해지면서 항문 질환이 악화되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후 5개월 남아를 둔 A씨는 아이를 목욕시키던 중 아이의 항문 옆에 단단한 멍울이 잡히고 피부가 붉게 부어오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가 기저귀를 갈 때마다 울고 보채며 배변 시 특히 더 예민하게 반응했는데요. 며칠 전부터 멍울 부위에서 고름 같은 분비물이 살짝 배출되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병원을 찾은 A씨는 의료진으로부터 아이가 소아항문주위 농양이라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항문 주위 농양은 항문 주변에 고름이 차고 붓는 질환으로 영아기 남아에서 가장 흔합니다. 둘째, 치열은 배변 시 항문이 찢어지는 것으로 여아에서 더 흔하며 단단한 변이나 변비가 원인입니다. 셋째, 직장 탈출증은 직장 점막이나 조직이 항문 밖으로 빠져나오는 현상으로 근육이 약한 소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항문 주위 농양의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항문의 분비샘에서 발생한 염증이 진행되면서 농양을 형성하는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항문 주변이 붓고 빨개지며 통증을 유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병변에서 고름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항문 농양 환아의 약 3분의 1 정도에서 농양이 피부를 뚫고 누공을 형성해 치루를 형성하게 됩니다.
항문 주위 농양은 대개 고름이 고인 부위를 절개해서 농을 빼주는 간단한 시술과 함께 항생제 복용, 좌욕을 통해 치료하고 관리합니다. 대부분 전신마취가 필요하지는 않고 외래에서 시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농양이 반복되면서 치루, 즉 피부와 직장을 잇는 샛길이 생기기도 하고 이 치루로 인해 다시 농양이 생기는 악순환이 생기기도 합니다. 성인에서는 치루를 수술해야 하지만 소아에서는 아이의 나이와 증상, 위치 등을 고려해서 경과를 관찰하고 필요할 경우 수술을 고려합니다.
항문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려면 아이의 배변 습관과 항문 주변 상태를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배변을 꺼리거나 통증을 호소하는지, 변에 피가 섞여 있는지, 항문 주변이 붓거나 진물이 나는지 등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데요. 또한 아이가 기저귀를 차는 경우엔 자주 갈아주고 항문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증상이 반복되거나 아이가 불편함을 표현하면 조기에 병원 진료를 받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필요한데요. 무엇보다도 아이가 편안한 배변 환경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열은 아이가 배변 시 항문이 찢어지면서 통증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찢어진 항문 점막이 아물면서 피부가 튀어나와 꼬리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단단한 변이 원인인 경우가 많고 반복되면 아이가 배변을 무서워하게 되어 변을 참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증상으로는 배변할 때 울거나 아파하는 모습, 변에 선혈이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좌욕과 식습관 개선만으로도 잘 호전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변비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직장 탈출증은 노인성 질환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3세 미만의 소아에게서도 비교적 드물지 않게 발생합니다. 이는 소아의 골반 근육이나 직장 점막이 아직 충분히 발달하지 않아 쉽게 탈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변을 보기 위해 너무 오래 힘을 주거나 쭈그려 앉는 자세가 반복되면 직장이 항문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직장 탈출증은 배변 시 직장 점막이 항문 밖으로 밀려나오는 질환으로 아직 골반 근육이 약한 3세 미만의 소아에서 간헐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호자가 보기에 튀어나와 있는 모양이 심각해 보일 수 있어 많이 놀라시지만 항문 주위를 따뜻한 물에 담그거나 부드럽게 눌러 넣으면 원상복귀됩니다. 하지만 반복되거나 탈출 부위가 돌아오지 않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드물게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보존적 치료로 충분히 좋아집니다.
아이들이 배변을 참는 원인은 단순히 버릇 때문이 아니라 통증이나 불편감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항문이 찢어지는 치열이나 농양으로 인한 통증이 있다면 아이는 배변을 무서워하게 되고 이를 피하려고 변을 참을 수 있는데요. 변을 참으면 변이 더욱 단단해지고 다음 배변 시 통증이 심해져 또 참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치질이라고 불리는 항문 질환에 항문 주위 농양, 치열, 치루, 치핵 등이 있습니다. 소아에게도 치질이라고 불리는 앞서 말씀드린 질환들이 생길 수 있지만 성인에서의 양상과는 조금 다릅니다. 성인에서 흔한 치핵은 주로 항문 주위 혈관이 부풀어 생기는 질환이지만 소아에서는 자주 발생하지는 않는 항문 질환입니다. 또한 성인에서보다 소아에서 수술을 필요하는 경우가 더 적고 보존적 치료로 대부분 호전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아이가 변을 볼 때 자주 아프다고 운다면 병원 진료가 필요하다는데 사실인가요?
Yes. 소아에서 변을 볼 때 자주 아프다고 운다면 배변 후 항문 주변을 면밀히 관찰하시고 이상이 관찰된다면 사진을 찍으신 후에 병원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문 주위 농양이나 치열에서 항문 주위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병원에 내원하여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좀 더 빠르고 쉽게 증상이 호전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아이가 변을 참으면 혼내서라도 배변하게 해야 하나요?
No. 소아에서의 항문 질환은 배변 습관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가 변을 참는다고 혼을 낸다면 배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으로 인해 더욱 배변 활동을 참고 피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변이 딱딱해지고 변비가 생긴다면 치열 등의 항문 질환이 발생할 위험성이 커지기 때문에 아이가 편안하게 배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고 배변 교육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소아 항문 질환이 만성화할 경우 아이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도 많은 불편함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 항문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더불어 규칙적인 음식을 제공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잡곡밥과 채소 및 과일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예방의 핵심은 올바른 배변 습관과 식습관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건강한 배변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이가 배변을 꺼려하거나 통증을 표현한다면 혼내기보다는 부드럽게 대화를 유도하고 항문 주변을 잘 관찰하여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